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가 한 달도 남지 않았고 날씨가 굉장히 추운 요즘입니다. 향수를 사용하기에 가장 좋은 계절이 바로 겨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럴 때 제가 정말 괜찮은 향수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메종 마르지엘라의 바이더파이어플레이스입니다. 줄여서 바파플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메종 마르지엘라 레이지 선데이 모닝을 시작으로 메종 향수들을 접했을 때만 해도 세포라가 국내 입점하기도 전이었고 메종 향수는 다른 향수들에 비해서 국내에서 그나마도 조금 인지도가 낮은 편이었는데 지금은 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미 잘 알고 계시고 사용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겨울에 사용하기 좋은 향수들 중에 손에 꼽을 정도로 추천을 해주고 싶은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간단하게 향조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note pink pepper, orange blossom 꽃잎, clove oil, middle note 밤, 가이아구드, juniper oil, base note 바닐라, 페루 발삼, 캐시메란, 가이아구드, 바닐라, 그 다음에 juniper oil, pink pepper 이런 친구들만 봐도 대체적으로 향이 어떤 느낌인지 대충 상상이 가실 텐데요. 이 이미지가 이 향의 모든 걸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 굉장히 smoky하면서도 달달한 그런 향인데요. 제가 아주 짧고 간결하게 이 향이 어떤 느낌인지 좀 이해하기 쉽도록 표현을 해보자면, 별장에 눈이 많이 내리는 별장 안에 벽난로에서 군고구마를 구웠을 때 나는 그 향 또는 마시멜로를 이렇게 나뭇가지에 꼽아서 구웠을 때 나는 그런 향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 표현 말고는 다른 표현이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약간 잘 익은 군고구마 냄새라고 생각이 들고, 물론 지속력과 확산력도 정말 엄청나서 재즈클럽과는 거의 동급 아니 그 이상으로 봐도 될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놈이고, 그 다음에 말이 나와서 얘기인데 재즈클럽과 또 바파플 두 개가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되고 비교가 되잖아요. 풀 같은 경우에는 재즈클럽보다는 조금 덜 가벼운 느낌, 바꿔 말하면 재즈클럽이 조금 더 묵직하고 강렬한 느낌이 있는 반면에 얘는 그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지만 조금 더 달달하고 더 매캐하고 그 smoky함이 조금 더 진한 것 같아요. 굉장히 추운 요즘 같은 날씨에 뿌리기 아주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미 이 친구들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이제 저와는 또 다르게 어떻게 느끼시는지 굉장히 궁금하고 하니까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그 다음 영상으로 바로 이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